네, 오늘은 정말 마지막 시장 흐름 다들 보셨으면 느끼셨겠지만 진짜로 지저분했어요. 너무나 종목들이 좌불안석, 너무 날뛰기, 음? 비트코인 시장도 아니고 너무나 지금 혼란스러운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오늘 왜 이런지 간략히 말씀을 드리고 네 가지의 관점으로 오늘 주제를 잡았습니다. 마감. 그래서 하나씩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필룩스를 한 달 반 정도를 이제 끌고 오면서 최종 매도를 이제 오늘 진행을 했어요. 원래는 더 보려고 했는데 150%에서 200%를 보려고 했어요. 원래 장중에 140%까지 갔다가 왔기 때문에 10,900원. 근데 뭔가 조짐이 물론 내일도 양봉을 이렇게 치고 달릴 수 있습니다. 1,500원 이렇게 올 수 있어요. 사실 이게 무리하게 꺾인 건 아니에요. 여기가 딱 지금 이탈된 순간인데 요 이탈된 순간에 그냥 최종 매도를 말씀드린 겁니다. 왜 그렇냐면 이게 내일 올라오고 그건 우리 거 아니라고 봐요. 이제. 그래도 우리도 적지 않이 115%면 적지 않은 거잖아요. 115%, 116% 봤으면 또 115%로 끝냈는데 더 가는 걸 포기한 이유는 어쨌든 지금 마지막에 얘는 지금 메이저 자금이 운용이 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메이저 자금이 오늘 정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난리를 쳤어요. 아침에는 텔콘과 필룩스로 왔다 갔다, 필룩스도 아침에 들어왔잖아요. 19,000원까지 들어왔습니다. 오늘 필룩스 계열이 난리가 났거든요. 근데 막 신라젠도 막 올라가고 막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다 일단 기본적으로 남선 알미늄에서 많이 빠졌죠. 메이저 자금들이 남선 알미늄에서 대거 이탈하고 설거지봉까지 만들어냈어요. 이 상황에서 막판에 모든 메이저 자금들이 국일제지 다 몰빵됐습니다. 원래 에이프로젠 KIC도 있었죠, 오늘. 오늘 진짜 메이저 자금의 이동 경로가 너무 다양했어요. 첫 번째로 일단 남선 알미늄 빠졌고 메이저 자금의 거래가, 필룩스는 매수했다 매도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텔콘 빠졌고요. 에이프로젠 KIC로 매수가 들어오다가 막판에 국일제지로 이동했어요. 다섯 번째 국일제지 막판에 몰빵됐어요. 메이저 자금이. 신라젠 하루 종일 매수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메이저 자금들이 돌아가는 게 너무나 오늘 난잡스러워가지고 사실 제가 이들을 해석하기가 좀 굉장히 난해했어요.
중요한 거는 막판에 필룩스 계열이 빠짐으로써 필룩스를 매도하게 된 계기, 최종 매도하게 된 계기, 최고가 매도도 못해요. 어차피 최고가 매도 할 생각도 없었고, 왜냐면 최고가 매도를 의도를 하면은 이런 데서 그냥 다 팔아야 돼. 그쵸? 이런 데서 그냥 다 팔아야 돼요. 그거 아니고 꺾이는 흐름이 조짐이 보이면 팔면, 너무 추세는 안 꺾였습니다만 미리 판 거예요. 왜냐면 이러다 갑자기 뚝 떨어져서 시작할 확률도 또 없지 않은 거니까. 그거 보기 싫어가지고 그냥 일단 팔고, 왜냐면 또 다시 밑에서 시작해서 하는 거 할 수 있으니까요. 제가 못하는 거 아니니까 또 그렇게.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정리를 하고 본 겁니다. 왜냐면 마지막에 어쨌든 자금이 어느 정도 이탈하는 것을 제가 느꼈기 때문에 그 뒤에 반등을 해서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일단 정리를 한 겁니다. 필룩스 계열에 대한 얘기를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필룩스 계열 자금 이러면서 이제 큰 손들의 쩐의 전쟁 얘기로 넘어갈 건데, 제가 지금 한 달 전부터 계속 말씀드린 게 필룩스가 올라가면서 필룩스와 연관된 계열사 자금을 좀 살펴야 된다. 그 종목들을 좀 살펴봐야 된다. 계속 강조를 했었잖아요. 그게 이제 어떤 거죠? 필룩스의 가족 관계들, 촌수 따져서 제가 한번 촌수를 한번 나중에 따져서 그려보려고 그래요. 촌수 따져서 생각을 해보자면 삼본전자랑 1촌이고 그 다음에 S맥도 있고 루미마이크로 있고 장원테크 있고, 에이프로젠, KIC, 제약, HNG 요쪽 시리즈 있고, 그 다음에 오성첨단 소재 있고, 금호 HT 있고, 금호 전기 있고, 그 다음에 EXT 있고, 상직 카일룸 있고, 또 뭐 있어? 다 됐나? 대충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서 최근에 지금 주목받고 있는 종목 뭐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필룩스가 이 사이는 저점에서 올라왔잖아요. 바닥에서 치고 달리면은 200%까지 올라왔어요. 거의 180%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에요. 최대 190% 이렇게 올라왔어요. 바닥에서. 이거 올라오는 동안에 오성첨단 소재 수급받았죠. 삼본전자 같이 올라왔죠. 루미마이크로 지금 2.3가 있죠. 금호 시리즈 다 올라왔죠. 에이프로젠 오늘하고 계속 최근에 수급받았죠. 에이프로젠 시리즈. S맥 최근에 올라오고 있죠. 장원테크 오늘 급등했죠.
몇 개 안 남았어요. 상지카일룸 오늘 올라갔나요? 바닥에서? 몇 개가 안 남았습니다. 추정이에요, 추정. 제 모든 말은 다 추정일 뿐입니다. 왜? 100%는 알 수가 없어요. 그들이 아니고 다 알 수 없어요. 다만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추정하는 것 뿐입니다. 지분 관계도와 이사 선임 관계들 봐가지고 작업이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 봐가지고. 자, 여기에다가 오늘 루미마이크로가 어제 점상을 가고서 오늘 오후에, 아니 오전에 일찌감치 아침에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비보존에서 루미마이크로에 투자를 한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유상증자를 방식으로. 그러면요, 결국에는 깨끗한 곳에 한번 적어볼까요? 결국에는 지금 필룩스 계열에 있는 많은 종목들 있죠? 지금 적어드린 거 이렇게 쭉 있단 말이에요. 금호, 에이프로젠 시리즈, 오성첨단 소재, 장원테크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 중간에 루미마이크로를 매개체로 해가지고 비보존이랑 연결이 된다는 거죠. 비보존은 또 뭔데? 비보존 계열은 뭐 있어요? 텔콘? 최근에 올라온 것들 텔콘, 한일진공, KPM테크, 에스텍파마, 디지털 옵틱. 이건 좀 잡주니까 조금 조심하고. 어쨌든 비보존을 루미마이크로랑 엮이면서 필룩스로 엮어갈 수 있는 다리 역할을 하게 됐어요. 루미마이크로는 작년에 우리가 100%를 수익을 냈던 종목이, 봤던 종목입니다. 지금 필룩스 115% 끝났지만 루미마이크로도 작년에 그랬어요. 이 매개체가 될 수 있는 이 징검다리, 이 뭐야, 중간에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이 루미마이크로를 토대로 이쪽 자금과 이쪽 자금이 연결될 수가 있게 됐어요. 큰 손들의 쩐의 전쟁이 본격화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 지금 시기에서 이런 것들이 들어올까요? 왜 지금 시기에 이런 것들이 부지런하게 움직이죠? 막판에 지금 메이저 자금 빠지고 이 종목들을 서로 막 옮겨 다니고 막 이런 것들 왜 하죠? 개인들이 대체 야 이거 뭐야 대체 어떻게 해야 돼? 감 잡을 수도 없어. 국일제지는 갑자기 상한가를 막 치고 달리면서 에이프로젠 KIC 장원테크 막 빠졌는데 필룩스도 막판에 막 빠졌는데 또 상한가도 아니고 갑자기 또 100만 주를 동시호가에 빼면서 10원을 또 빼버렸어. 야, 난 대체 시장 어떻게 갈는지 알 수가 없다. 왜 이렇게 헷갈리게 만들지? 개인들 입장에서. 개인들한테 편하게 주면 누가 좋아해요? 개인들 정말 헷갈리게 만들 겁니다. 앞으로. 큰 손들의 쩐의 전쟁이 시작됐어요. 개인들하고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개인 투자자와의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절대 가늠하지 못, 정말 이들을 이길 순 없어요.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그 안에서 조금 내가 먹으려고 그냥 열매를 그냥 조금만 따먹으려고 하면 하세요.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위에서 놀 수 없습니다. 그들이 되기 전까지는.
큰 손들의 이 전쟁 속에 전쟁 그냥 무방비로 뛰어들지 마시고 그거를 파악하면서 그 중간에 우리가 먹을 것만 먹을 거예요. 앞으로는. 이게 왜 지금 시기에 이렇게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냐? 개인들 괴롭히면서 난잡하게 진행되고 있냐? 시기가 어두운 시기를 지나서 내년도에 긍정적인 상황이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 돈을 가지고 모아뒀던 쌓아놓은 돈 가지고 지금 들어오면서 지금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여기에 엄청난 욕심과 엄청난 계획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다 추정입니다. 정답 아니에요. 제가 지금까지 주식시장을 오랜 기간 바라보면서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마구잡이로 방금도 지금 보셨죠? 방금도 이거 개인 이거 할 수 있으세요? 이거 하실 수 있는 분? 응? 이거 개인 투자자로서 할 수 있는 분? 이거 할 수 있는 분? 동시에 순간적으로 못해요. 이 개인이 컨트롤하는 수준을 넘어섰어요. 속도감과. 이거 할 수 있는 분 계시면 빨리 이런 것들 안에 이렇게 하는 사람들 안에 그냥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제가 수많은 경험과 수많은 주식시장에 대해 연구를 하면서 이런 묶인 그 자금의 어떤 계열, 통자금, 이런 것들이 움직임이 이런 식으로 펼쳐졌을 때는 엄청나게 큰 시장이 꼭 연결지어서 왔어요. 이들은 그냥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메이저 자금들은 또 달라요. 얘네들이랑 전혀 다릅니다. 이거랑 전혀 다르고 메이저 자금들, 메이저, 기관, 외국인 수백억, 수천억, 수조 원을 가지고 쌓아놓고 운용을 하는 이 엄청난 메이저 자금들, 이 들어오는 돈들의 흐름 또 다릅니다. 어떤 거? 신라젠, HLB, 필룩스, 텔콘, 동성제약, 또 뭐 있어요? 국일제지, 남선알미늄, 한창제지, 또 적점 에이프로젠, KIC 많아요. 정말 큰 굵직한 자금들이 들어올 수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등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거 말고도 되게 많은데 이런 것들의 자금이 움직이는 왔다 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것들도 파악을 하면서 왜 갑자기 얘네들이 난리를 칠까? 왜 이렇게 안정적이지 못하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할까? 왜 개인들의 판단을 흐리게 만들까?
뭔가를 앞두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항상 그래왔어요. 정말. 예외 없이 다음에 시장이 열리더라고요. 자, 인트로메딕 볼게요. 오늘 최근에 인트로메딕이 정말 이상급등 현상을 보이다가 급등도 아니야. 이렇게 그냥 서서히 올라가다가 계속 그냥 꾸준히 올라가다가 폭탄을 맞았어요. 개인들은 이 많은 구간 속에서 어디서 매매를 많이 했을까요? 신기하게도 어제입니다. 참고 참다가 어제 오늘이에요. 어제. 왜 그래요? 개인들은? 이해할 수가 없을 정도로 어제예요. 그동안은 뭐 했는데? 구경한 거예요. 아이고 내일 또 올라가네. 아이고 오늘 또 올라가네. 아이고 어제 살걸. 아이고 어제 살걸. 또 올라가네. 다음날도. 아, 어제 샀어야 됐구나. 또 올라가네. 그래? 그래! 오늘 사자! 잘 조정 주네. 이렇게 된 겁니다. 단체로 그런 생각을 했을 때가 끝나는 겁니다. 그 물량에다가 다 던지거든요. 정말 맛있게 먹고 나왔을 겁니다. 이거 이렇게 만든 사람들. 왜 못 따라가냐? 저처럼 단체로 들어가게 되는 경우는 그 단체를 기다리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갈 시점에서 저게 나와요. 그래서 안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여기서 나와버릴 수도 있어요. 그 개인이 필요한 약간 180만 주가 필요한 것 같았어. 여기. 그 180만 주가 커버가 되면 약해져요. 약 200만 주가 필요했다고 봅니다. 200만 주가 들어오니까 끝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200만, 그들의 목표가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막 50만 주가 목표였으면 우리가 50만 주를 만약에 사는데 1조를 했다면 우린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사자마자 폭락인 거예요. 안 해요. 우리 그냥 놓친 거예요. 개별적으로는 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할 수 있어요. 왜 개인적으로 50만 주, 100만 주 사진 않잖아. 10만 주, 20만 주 사진 않잖아요. 우린 합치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1, 20만 주는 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칫 거기서 사자마자 꺾일 수가 있기 때문에 건들지 않는 겁니다. 차라리. 아예 처음이면 모르겠어요. 왜냐면 그들의 목표는 실현하려면 멀리 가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산 겁니다. 우리는. 애초에 여기서 사야 돼요. 여기서 사지 않는다고요. 여기서 사지 않는다고요. 사지 않아요. 사지 않아요. 사지 않아요. 팔아도 개인들이 매도를 왕창 할 때 파는 거예요. 살 때는 사는 시기에서만 사면 돼요. 이런 종목 많잖아요. 아니면 아예 애초에 이거를 예상하고 미리 사든가. 필룩스가 그런 경우예요. 호가를 판단하고 호가 체결 주목해서 본 다음에. 어쨌든 요런 종목들이 오늘 특징주로 있었고, 그 다음에 오늘 2번이 뭐죠? 설거지봉. 필룩스 마무리돼서 쩐의 전쟁 얘기 해드렸고, 설거지봉에 대한 얘기 해드릴게요. 설거지봉. 자, 오늘 설거지봉이 정확하게 나온 설거지 파동이라고 할까요? 설거지봉과 설거지 파동이 정확하게 나온 종목이 뭐 있나요? 메이저 자금에서 이탈했다는 게 뭐였죠? 남선 알루미늄. 그쵸?
뭐였어요? 보세요. 가장 전형적인 설거지봉입니다. 저는 95%의 확률로 대세 하락을 보인다고 생각하는 봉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장대 음봉보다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봉이에요, 이게. 왜냐하면 이거는 장중에 그냥 다 소화를 하면서 갔지만 이거는 미처 소화하지 못한 거를 에이 이거 올려서라도 억지로라도 팔아야겠다라고 해서 설거지가 나온 거거든요. 이거 영화 작전에 우박사 그 종목 있잖아요. 마지막에 하한가 따라잡기 그 마지막 그 공사장에서 작업하는 그 장면 있죠? 거기서 그거 이 봉 만든 거거든요. 이 봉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하한가 찍었는데 여기서 물량 거래를 막 실려주면은 사람들이 야 이거 하한가 끝났구나 사야겠다 이렇게 해서 장중에 올라간단 말이에요. 하한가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거 저거 나오는 거예요. 저거. 응? 저거 보여드릴게요. 그 대표적으로 이런 봉이 나온 게 네이처셀에서 나왔어요. 작년에. 자, 작년에 네이처셀에서 보세요. 응? 보시면 우리가 네이처셀을 여기서 매매를 했다가 이거 여기 딱 보이세요? 여기 작게 요거 설거지봉 정말 잘 나가다 끄트머리에서 망가져서 설거지 처리하고 다 이탈하고 끝납니다. 요거 끝나요. 대세 하락이에요. 그 다음부터 보통 95% 확률로. 5% 희망을 갖지 마세요. 물론 5%의 확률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이낙연주에서 이제 이계연 사퇴설로 인해서 더 이상 이낙연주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매도가 나온 거잖아요. 악재가 생긴 거잖아요. 만약에 초반이었으면 그거 딛고 올라갑니다. 왜? 그래도 돈이 들어와서 작업을 했거든. 근데 지금은 작업 다 끝났어요. 아니 올라갈 만큼 더 올라갔잖아. 이거 뭐 여기서 뭐 더 얼마나 더 시세를 줄까? 물론 나중에 줄 수 있어요. 나중에 줄 수 있어요. 아니 고통스러운 기간을 지나서 나중에 또 줄 수 있습니다. 그건 그때 가서 판단할 거고 일단은 도망 나와야 되는 흐름이에요. 95% 이상은 더 흘러갑니다. 설거지가 나왔던 거는. 무서운 스타일이에요. 옛날에 아이네스쿨, 룽투코리아, 지금의 룽투코리아에서도 다 나왔던 거예요. 과거에 다 나와서 대세하락 만들었던 겁니다. 예시는 많아요. 설거지봉에 주의하세요. 하다 들어갔다가 그거 아니다 싶으면 나와주셔야 돼요. 다른 데서 나왔어요. 이런 거. 다 이때 나왔던 거예요.
하여튼 저런 거 조심하시고, 악재를 동반한 설거지봉은 특히나 더 안 좋아요. 왜냐면 그 악재를 인정하고 수익 실현을 다 하고 떠나는 거야. 누군가 이제 다시 관리하러 들어오지 않아요. 기회가 되면 무조건 나와줘야 돼. 무조건 나와서 다시 판단해야 돼요. 일단 끊어놓고 다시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저런 건. 하한가를 맞지 말아야 돼. 점하한가 들어가서 기회 줬으면 나와줘야 돼요. 무조건 점하한가 들어가서 장중에 기회 준다? 아유, 일단 나와줘야 돼요. 다시 들어가 보면 끝나는 거거든. 다시 올라가면 그거 정확히 그날 끝나고 판단하면 되잖아요. 나중에 판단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설거지봉 조심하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 대량 거래는 그냥 간단하게 오늘 종가로 코스피에서 700억 정도, 1200억 정도가 동시호가로 들어왔어요. 그것 때문에 오늘 체크 요거 간단히만 하려고 한 건데, 보시면은 동시호가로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여기 보시면 동시에 1200억 정도를 매수했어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나 이런 것들 골고루, 에이프로젠 KIC나 이런 것들 골고루 지금 외국인들이 산 것 같은데, 동시에 내일 살펴보면 되겠죠. 어쨌든 오늘 옵션 자체는 개인들이 사자 사자 외친 게 이틀째 진행되고 있고, 오후장 들어서는 항상 외국인들이 그 물량을 잡아먹으면서 그래도 내가 외국인들이 위아래를 지금 다 장악하고 있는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즉 개인들이 올라가라 외쳤기 때문에 이틀 동안에는 하락이었어요. 옵션이 새로 시작되자마자 개인들이 올라가는 쪽에 베팅을 했기 때문에 이틀 동안에는 그 물량에 겁을 줘서 다시 조절하게 만들고, 그 조절하는 틈을 타서 외국인들이 다시 채워넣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즉 일찌감치 개인들이 매수 포지션을 외치고 있으면 오히려 반대로 나중에 12월 되면 뒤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찌감치. 아침 일찍 떨어졌던 거 올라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오늘 요 정도까지 할게 좀 길어졌는데 20분 정도 걸렸네요. 15분 정도 예상했는데 오늘은 할 얘기가 많아서 이런 거니까 내일은 정말 오늘과 관련, 오늘 이런 요동쳤던 종목들 내일도 난리칠 것 같아요. 시간외부터 난리치고 있을 겁니다. 시간외부터 정말 웬만하면 막 난리치고 있지 않을까? 어디 보자. 장원테크 크게 유동 안 치네? 생각보다. 국일제는 다시 상한가 들어가는 거고. 내일 오전장에도 변동성 클 겁니다. 관련 종목들. 참고해서 내일 또 내일은 내일의 이야기를 또 하면 되니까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필룩스 115% 수익 실현 최종 고생하셨고요. 또다시 그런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마감 때 필룩스와 관련된 종목들 또 얘기를 하고 또 후속주를 잡아고 과거에 그렇게 했던 것들 좀 더 소개를 하면서 내일은 마감 영상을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